오늘날 초등교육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서 아이들의 적성과 소질을 발견하고 길을 열어주는 교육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초등학교에서 처음으로 글자와 숫자를 배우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아이들은 이미 유치원에서 문자와 수 개념을 익히고 학교에 들어옵니다. 따라서 초등학교의 역할은 단순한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아이들의 특성과 성향을 파악하고 미래를 설계해주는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초등 시기는 관찰이 핵심입니다. 아이들이 어떤 활동에 흥미를 보이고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적성 검사를 활용하고 세 가지 정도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70%, 나머지 두 가지는 30% 비율로 배분해 집중적으로 키워야 합니다. 이때 아이들은 자기만의 진로를 발견하고 학습에 스스로 동기를 얻게 됩니다. 이제 교육의 목표는 단순히 일꾼을 만드는 공부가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내가 이 지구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철학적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는 배우는 민족에서 가르치는 민족으로 나아가야 하며 세상을 이롭게 하는 시민을 길러내야 합니다. 홍익인간의 정신, 바로 그것이 오늘날 교육이 지향해야 할 목표입니다. 50대 이후의 세대는 이제 직접 일하기보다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전해주는 가르치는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삶의 지혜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어른으로 존중받습니다. 진정한 공부는 종교에 가서 빌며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식을 나누고 세상에 기여하는 것. 그것이 정법시대의 공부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교육의 길입니다.